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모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서 두 교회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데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인데요. 작은 능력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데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비교해 보면은요, 사데교회는 심한 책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 없이 칭찬만 들은 교회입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교회에게 엄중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 행위를 안다. 그런데 네가 살았다라고 얘기하는데 하지만 죽은 자다라고 그렇게 꾸짖고 계십니다. 살았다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사람들이 볼 때 칭찬받는 교회였다는 것이죠. 믿음이 좋다, 열심히 있다, 봉사한다, 그런 여러 가지 칭찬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보시기에는 죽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칭찬보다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칭찬이지요. 교회 밖에서는 사람들이 제대로 안의 모습을 모릅니다. 겉으로 볼 때 좋은 교회 같으면 막 칭찬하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내부 모습을 보니까 서로 아마 편이 갈라져 있고 또 예배가 죽어 있고 형식만 남은 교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깥에는 멋있는데 안으로는 깨져 있는 것이요. 사람들의 칭찬보다 주님의 평가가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람들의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사람들의 말에 이만하면 됐다, 잘한다, 잘한다, 여기에 빠지면 안 되는 것이죠. 주님 앞에 겸손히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고칠 거 고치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새롭게 새롭게 되어져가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느니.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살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깨어. 빨리 깨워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데교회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3절 말씀 보면은요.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빨리 왜 이렇게 됐는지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주님이 언제 올지 모르는데 도둑과 같이 모르는 때에 오셨을 때 큰 책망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 보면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데교회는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 몇 명이 있었다는 거지요. 그들을 통해서 사데교회가 다시 살아나고 또 그들을 통해서 이 사데교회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내실 있는 그런 교회로 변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다음으로 빌라델비아 교회로 넘어오면은요, 이 빌라델비아의 교회의 특징은 무엇인가? 칭찬만 받은 교회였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지키고 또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11절 말씀 보면은요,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칭찬받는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이렇게 굳게 지킨 믿음을 계속 지켜서 주님 오실 때까지 그것을 이루고 면류관을 뺏기지 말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지금 살펴본 빌라델비아 교회, 또 아까 보았던 사데교회, 둘 다 우상숭배가 극심한 지역이었고요. 또 핍박이 있었습니다. 두 군데 다 신앙생활하기에 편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을 받고 있는 거지요. 작은 능력을 가졌는데 같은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칭찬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사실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좀 더 작은 도시이고 그 지역이 활화산 지대에 있었습니다. 주후 17년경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도시 전체가 폐허가 돼서 당시에 로마에서 그 조공을 바치는 세금 걷는 일을 5년 동안 중단해라 할 정도로 완전히 도시가 큰 어려움을 겪었던 지역이 바로 이 빌라델비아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작은 능력을 칭찬받았잖아요. 작지만 충분히 자기의 역량을 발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환경은 어렵지만 그 안에서 믿음으로 감당했다는 거예요. 작지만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9장 48절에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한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 작은 것이 주님 보시기에는 하찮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삭개오, 또 사마리아 사람, 또 과부, 그런 약자들, 아픈 사람들을 다 함께 하셨고 그들을 주목해 보셨어요.
작은 능력을 가진 빌라델비아 교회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더 주목해 보신다는 거예요. 그럼 빌라델비아 교회가 어떻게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믿음을 지켰는가? 10절 말씀 보시면요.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인내의 말씀, 말씀을 통해서 참아냈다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니까 작든 크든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인내하고 또 그 믿음을 계속 계속 붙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죠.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말씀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성경에서 말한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사람의 능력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되어지는 능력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골리앗은 자기의 능력만 가지고 싸웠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싸웠습니다. 싸우는 방식이 전혀 달랐던 것이지요. 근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래서 내가 큰 능력을 가지면 이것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능력은 무조건 성공하게 하시고 무조건 다 이기게 하는 것, 갑자기 고난을 다 없애주시는 것, 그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분명히 얘기하죠. 풍부에도 처하고 궁핍하게 되는 형편에도 처하고 아무 쪽이든지 상관없다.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스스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능력을 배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넉넉하든지 아니면 쪼들리든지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주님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윗의 승리를 얘기하지만 어느 순간에 보면 다윗의 승리를 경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주목하는 것이 골리앗이에요. 골리앗을 싸워서 이겼잖아요. 그런데 다음에 사모하는 것이 골리앗의 능력입니다. 야, 나도 골리앗처럼 1등이 되면 좋겠다. 나도 골리앗처럼 그렇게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갑옷이 있고 칼이 있고 방패가 있고 또 키도 크고 좀 능력이 있으면 좋겠다. 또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뒤에 또 강력한 군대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신앙생활은 소유와 성공을 향해서 나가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성공 비결을 담은 그런 마법의 책, 비법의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믿음의 책이에요. 진리의 책이에요.
세상은 작은 것을 싫어하죠. 왜 그런가요? 작으면 큰 것에 먹히니까. 작으면 존재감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작은 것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큰 것, 작은 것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주어진 환경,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오스월드 챔버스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삶이란 날개를 펼쳐 저 높은 곳에 단숨에 날아오르는 삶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씩 계속 걸으며 나아가지만 지치지 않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잖아요. 근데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한 번에 날개를 쫙 펴고 상공으로 날아오르고 갑자기 저쪽 높은 곳에 가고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한 걸음씩 매일매일 걸어가는, 하지만 지치지 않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하루하루를 승리하는 그런 삶을 의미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빌라델비아가 칭찬받은 이유가 바로 이거죠. 인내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 그렇게 걸어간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내의 말씀을 붙잡고 살다 보면 때로 실족하기도 하고 때로 실패하기도 하지만 말씀 붙잡고 살려고 노력하면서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세워 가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승리가 우리에게 오는 것이고 주님의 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십자가의 원리가 뭔가요? 마태복음 11장 28절 30절 말씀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께 나가는 게 십자가의 원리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께 배우는 거예요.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짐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쉬워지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 나아가지 않고 다른 것을 찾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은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죠. 세상의 것을 가지고 사는 거죠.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날마다 주님 안에서 인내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이렇게 인내의 말씀을 붙잡고 매일매일 어려울 때나 또 평안할 때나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이 위에 기록하리라. 이기는 자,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그렇게 인내의 말씀을 가지고 결국 이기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기둥에다가 주님의 이름을 새겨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은 로마 황제로부터 어떤 필요를 공급받았어요. 그래서 로마 황제가 지원을 해줄 때마다, 작은 도시니까 로마 황제의 지원이 필요했겠죠. 그럴 때마다 그 기둥에다가 우리를 지원해준 로마 황제의 이름을 적습니다. 지난 10년 전에는 어느 황제가 있고 지금은 어느 황제가 우리를 지원해주고 있다. 너무 감사하다라고 기둥에다가 새겨 넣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빌라델비아 교회, 그 교회가 오히려 하나님의 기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둥에 그 주님의 이름이 적혀지는 거예요. 주님이 도왔다. 주님이 이 교회를 기둥되게 하시고 주님이 이 교회를 이끌어 주셨다. 주님이 거기에 새겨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가장 강력한 후원자다. 주님이 강력한 도움이 되었다라고 새겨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이름이 새겨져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 영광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주님이 도우셨습니다라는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오늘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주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칭찬하셨듯이 작은 믿음, 이것도 내가 기뻐한다. 오히려 작은 믿음을 가지고 지켰으니 내가 너를 강력하게 도와주는 후원자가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혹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려운 환경 때문에, 문제 때문에 너무 움츠러들고 작아져 있다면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를 세워주시고 칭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결코 네가 작지 않다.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할 거야. 너를 통해서 영광을 받을 거야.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 앞에 믿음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인내의 말씀 붙잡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주여 한번 해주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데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 말씀을 통해서 겉으로 보이는 사람의 생각과 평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가 중요하고, 또한 아무리 내가 작을지라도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믿음 지키면 주님이 이 작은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또 주님의 성전의 기둥에 되게 하신다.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멘으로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인내 말씀을 붙잡는 우리 가운데 도와주셔서 우리도 주님 앞에 인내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며 믿음으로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믿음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생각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가 교만했다면, 우리가 낙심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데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인도하신다, 주님이 주도하신다, 주님이 채워주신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주님, 작은 교회일지라도 작은 사람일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칭찬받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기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기도하실 때요, 우리 부활주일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우리가 초청하며 또 위에서 기도하는 VIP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 생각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깨닫고 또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 부활주일 정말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우리가 기뻐하며 그날에 정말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함께 뛰어놀며 주님 안에서 주님이 우리의 구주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승리하셨다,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셨다 사실을 우리가 기뻐하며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잔치 자리가 되게 하시고, 또 이 자리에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VIP들 초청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인도해 주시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정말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사역 잘 감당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님 앞에 하나님을 시인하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